남가주 LA 서쪽 웨스트우드 사백오 번 프리웨이 근처를 지나는 선셋 블러바드 일부 구간이 공사로 인해서 약 일 년 동안 부분 통제된다고 합니다. 교통 혼잡이 또 예상되는데요. 관련 소식 좀 전해드립니다. 네, LA시 정부는 사백오 번 프리웨이와 웨스트우드 지역 그리고 벨에어 일부를 연결하는 이 선셋 블러바드 일부 구간이 지하 전기공사로 인해 약 일 년간 부분적으로 폐쇄된다고 전했습니다. 자, 오늘부터 시작된 이번 통제는 출퇴근 시간 성수기에는 매우 극심한 정체를 겪고 있는 프리웨이 인근 지역의 교통 흐름을 더 악화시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자, 이번 통제는 사백오 번 프리웨이에서 벨라지오 로드 그리고 베버리 글렌 블러바드와 캐럴우드 드라이브 사이 구간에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한편 교통의 원활한 흐름을 위해 각 방향 한 차로가 개방되고 다른 차선은 주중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세 시 삼십 분 그리고 토요일 오전 여덟 시에서 오후 여섯 시 사이 폐쇄된다고 합니다. 자, 이에 따라 엘에이시는 이 출퇴근 시 선셋으로 가는 대체 도로를 선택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.